닭가슴살을 넣은 근육 곰돌이빵, 단팥을 가득 넣은 단팥빵, 그리고 초코 커스터드를 넣은 소두곰빵까지 이 모든 빵들은 같은 반죽으로 만들었어요. 만능 단과자빵 레시피 함께 만들어봐요. 먼저 계량부터 합시다. 가루류는 가루류끼리, 액체류는 액체류끼리 한 번에 계량하면 편해요. 버터까지 준비하면 재료 준비 끝! 버터를 제외한 모든 재료를 믹싱볼에 넣고 훅을 꽂은 다음 이 단으로 삼 분간 돌립니다. 삼 분이 지나면 이렇게 반죽이 한 덩어리로 뭉쳐져요. 그러면 버터를 넣고 다시 이 단으로 오 분간 돌립니다. 그러면 이렇게 버터가 다 녹아요. 이제 마지막으로 육 단으로 십일 분간 돌립니다. 이렇게 반죽에 꼬리가 나와서 일정한 속도로 돌아간다면 반죽이 거의 다 되었다는 신호입니다. 반죽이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보려면 반죽을 조금 떼어내서 조심스럽게 늘려보면 됩니다. 반죽이 끊어지지 않고 얇은 막이 생긴다면 반죽이 잘 완성된 겁니다. 이제 덧가루를 묻혀 훅과 믹싱볼에 붙은 반죽을 모두 떼어낸 다음 반죽 끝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준다는 느낌으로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볼에 반죽을 넣고 뚜껑을 덮은 다음 일 차 발효를 할 겁니다. 저는 위즈웰 인핸스 오븐을 사용하는데 여기에 있는 발효 기능을 사용합니다. 일 차 발효가 끝나면 반죽이 이 점 오 배 정도 부풀고 반죽을 잡아 올려봤을 때 이렇게 그물망이 생깁니다. 이렇게 잘 만들어진 반죽을 어떻게 성형하고 어떤 속재료를 넣는지에 따라 무궁무진한 빵을 만들 수 있어요. 이 방법은 빵별로 영상을 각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하시는 빵의 영상으로 이동해주세요.